우와, 여기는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 현장입니다. 와,
여기는 지금 경남 고성 공룡세계.
저기 멀리 브라키오도 보이죠? <laughs>
음. 뒤에 티라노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어, 이거 재밌겠다.
음.
네, 혹시 티렉은 뒤에 바퀴 달려가지고 한 입 차기만 해도 너무 로켓처럼 빠르게 갈 건 아니겠지? 저기 랩터가 있음.
랩터비가.
저기 앞에 좀 봐주세요.
아, 저기 랩터가 보이는군요.
어, 여기 갯벌 같은데? 이거 봐, 이거 밟아도 돼?
음. 아, 고성 너무 좋네요. 사자도 있고, 어, 너구리도 있고, 침팬지, 곰. 여기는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자연사 박물관. 한국의 모습도 있네요. 우와, 아름다운 열대어 시클리드가 있네요. 시클리드. 어,
이상어.
와.
만두개?
안경 만들게. <laughs>
이거 거대 치약 같은데.
맞아. 요런 삶의 터전이 있다는 거.
첫 번째 청상아리, 두 번째 오징어. 여기도 있죠?
장어.
한 세 마리?
아, 이렇게 살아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니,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 여기 아름다운 열대어도 있네, 열대어. 맞아, 열대어. 아빠 열대어도 있어.
여기는 공룡 주제관입니다. 우와, 주제로 팔십이 년도에 국내 최초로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되었대요. 티라노, 그리고 브라키오. 와, 와,
이게 진짜
오, 우와, 우와, 우와. <gasps> 메갈로돈이다.
이걸로도 했잖아.
우와, 우와.
이걸로
와, 한 대 치니까 기절이네.
와, 진짜 크다.
야, 먹으려고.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먹었나 보다.
먹었나봐. 우와, 우와, 티라노. 우와, 우와, 알록달록.
고성의 세계. 다이노타임.
이거다. 엄마 이거.
음.
과연 맞아? 내가 한 거 어때?
신유의 티라노가 나타났다.
아빠 또 렉트가 칸테 갈 거야.
신준호도 나타나.
아빠 또 렉트 칸테.
야, 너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빠 또.
와, 역시 아강 퍼레이드가
저기요.
노래등 하실 것 같은데.
이 언니가 대빵 아니야?
몰라.
이 언니가 우리 집 찾아가지.
와, 이건 스피노사우루스. 우와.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딜로포 같아요. 딜로포 맞나? 우와. 있게끔 만들어놨네요. <laughs> 웃기다. 와. 우와. <laughs> 우와.
아빠, 저 벨루가 사진 찍어주세요.
어.
발견했대요.
공룡 발자국 전시관.
내가 해주는
슉. 또 모래놀이. <laughs> 모래돌에서 한참을 놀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죠? 우와. 타르보사우루스? 디노 아트리움. 음, 이렇게.